안녕하세요, 모나입니다. 임신 중 무거운 배 때문에 또 호르몬 때문에 밤에 잠 잘 못 이루시는 엄마들 많으시죠? 아기 수면 교육 시킬 때 하는 것처럼 엄마도 매일 밤 똑같은 루틴으로 침대에 들어갈 준비를 하면 한결 수월하게 잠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임신 사십 주 일 일, 예정일이 하루 지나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디아나 선생님과 함께 임산부 저녁 타임 루틴을 함께 알아볼게요. 집에 돌아오면 언제나 조이지 않는 편안한 옷을 입고 조명은 조금 어둡게, 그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몇 가지 일을 해봅니다. 독서나 뜨개질 같은 거 하셔도 좋아요. 아시다시피 저녁 시간 카페인 섭취는 숙면을 방해하기 때문에 저녁에 뭐 다른 거 드시고 싶으실 때 루이보스차를 한 잔 만들어 보세요. 수분 섭취도 되면서 혈액과 양수를 맑게 해줘요. 차를 가지고 방으로 들어가서 숙면을 도와주는 요가 동작을 몇 가지 이어가 볼게요. 매트 위에서 하시면 더욱 좋고 디아나 선생님은 돌침대라서 침대 위에서 하실 거예요. 오늘은 동작을 보여만 드릴 거고 이 영상 보신 후에 스스로 한번 시도해보세요. 첫 번째 자세는 긴 고양이 자세입니다. 무릎 꿇고 앉았다가 두 무릎 사이를 넓게 벌려 두 발 사이도 벌리고 천천히 손을 앞으로 뻗으며 가슴이나 턱, 이마를 바닥에 대보세요. 아기가 역아인 경우에 추천받는 자세이지요. 가슴을 열어주고 아기 공간을 넓혀주어 아기에게 여유를 주고 호흡을 보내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. 이 자세를 했을 때 허리나 어깨 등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너무 많이 애를 쓰게 된다면 이 자세를 하지 마시고 아기 자세로 들어가시거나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벽에 다리를 기대고 들고 있는 자세로 바꿔서 이어가세요. 아기가 역아인 경우는 오 분 정도 유지하시고 아니시라면 다섯 호흡 정도 유지합니다. 천천히 손을 짚고 올라와서 등을 둥글게 말아 올라와 앉아줍니다. 이제는 반나비 자세를 가실 거예요. 한쪽 다리는 뻗어주고 한쪽 다리는 접어줄게요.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상체를 뻗은 다리 쪽으로 천천히 숙여줄 텐데 우리 아기가 많이 크면 디아나 선생님처럼 하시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. 그때는 두 다리 사이에 양팔을 뻗으면서 상체를 조금만 숙여보세요. 어느 쪽이든 내 몸 가까이 상체를 숙이는 동작은 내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고 내가 잠잘 수 있는 편안한 마음의 상태를 갖게 도와줘요. 깊게 호흡하면서 다섯 차례 정도 편안하게 내쉬어봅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이어가세요.
이제 누운 동작으로 이어갈 거예요. 먼저 두 무릎을 세운 뒤 두 발을 모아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서 누운 나비 자세의 다리를 만들어줍니다. 손바닥을 싹싹싹싹 비벼서 그 따뜻함으로 내 서혜부를 눌러주세요. 한쪽 무릎이 너무 뜬다면 낮은 무릎 아래 베개를 받쳐주고 두 무릎이 모두 불편하다면 두 무릎 아래 베개를 똑같이 받쳐주세요. 허리가 아프다면 이 동작을 앉아서 이어가셔도 좋아요. 골반 안쪽을 따뜻하게 열어주고 우리 아기 있는 공간 아래까지 호흡을 보내주고 내 다리에 남아있던 긴장을 조금 풀어주는 동작입니다. 다섯 호흡에서 열 호흡 정도 이어가시고 올라오실 때에는 두 다리를 살랑살랑 무릎을 좌우로 흔들면서 골반 주변의 스트레스를 조금 더 풀어주세요. 다음 네 번째 동작은 누운 영웅 자세입니다. 무릎을 꿇고 앉아서 두 무릎 사이에는 주먹 두 개 이상 넓은 공간을 두세요. 등 뒤에 높은 베개를 놓고 천천히 아래 허리부터 베개에 기대듯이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줍니다. 허벅지 앞쪽에서 시원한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날 거예요. 두 무릎이 바닥에서 너무 뜬다면 이 자세를 하지 마세요. 그냥 앉아서만 이어가셔도 좋습니다. 이 자세가 편안하다면 양 어깨를 조금 더 무겁게 베개 양옆으로 바닥 향해 더 떨어뜨리듯이 내려놓으세요. 내쉬는 숨마다 긴장을 조금 더 바닥 방향으로 내려주면서 이 자세에 계실 때는 눈을 꼭 감고 내쉴 때마다 더 편안하게 호흡하세요. 그리고 올라올 때는 정말 천천히 우리 아기나 허리에 무리 가지 않게 부드럽게 올라와 줍니다. 마지막 동작은 가장 쉬운 자세예요. 엉덩이 아래 높은 베개를 받치고 두 다리를 벽에 대고 휴식하실 거예요. 거꾸로 한 자세를 하실 때 하체에 모여있던 필요 없는 수분이나 혈액이 다시 내 골반 쪽으로 내려오면서 내 몸의 순환을 정말 좋게 해줘요. 다리에 남아있던 찌뿌두둥한 그런 느낌도 없어질 테고 또 머리 쪽으로 혈액이 흐르면서 정말 머리가 맑아지고 개운해져요. 이 동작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, 발끝이 너무 저리지만 않다면 좀 장시간 유지하셔도 좋고요. 지금까지 알아보았던 다섯 가지 동작을 모두 합쳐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로 이어가 보세요. 다섯 가지를 모두 하실 필요는 없고 그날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동작 두 가지, 세 가지 정도를 골라서 편안하게 내 몸이 조금 이완될 정도로만 이어가세요.
이제 우리 아기한테도 이야기 좀 걸어주고 내 튼살도 예방하는 튼살 마사지 하러 가볼게요. 먼저 만들어 놓았던 루이보스 차를 다시 한번 조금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세요. 요가하신 다음에는 늘 따뜻한 물이나 차 드셔야 해요. 그리고 이제 튼살 예방에 도움이 되는 튼살 크림과 오일을 일 대 일로 손바닥에 섞어줍니다. 크림은 발림성을 좋게 하고요. 오일은 마사지할 때 도움이 돼요. 사실은 내 얇은 피부 아래에 있는 그 튼살이 생기는 진피 부위는 이렇게 따뜻하게 오일을 발라주면 정말 좋아해요. 흡수도 잘 되고 찢어짐을 예방해서 튼살이 잘 생기지 않게 할 수 있거든요. 우리 디아나 선생님과 같이 튼살 마사지 하는 법 같이 배워봐요. 손을 싹싹싹싹 따뜻하게 충분히 비빈 다음에 우리 아기 있는 배꼽 주변으로 전체적으로 충분히 크림과 오일을 섞은 것을 바르면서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. 먼저는 피부 위에 코팅을 하듯이 배 앞쪽부터 옆구리 뒷면까지 전체적으로 손바닥 전체로 쓸어주듯 발라줍니다. 이때 주의하실 것은 지금처럼 위에서 아래로 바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에서 아래로 쓸어왔다 위로 올리듯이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마사지를 하셔야 돼요. 아래에서 위로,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듯이 배꼽 아래 우리 팬티 끝나는 부분 있죠. 그 팬티라인 시작하는 부분까지 충분히 발라주셔야 돼요. 그리고 엄지와 검지로 시계 방향으로 배의 가장자리부터 몸 전체를 꼬집듯이 little pinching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잘 찝히지 않는 게 맞아요. 아기가 점점 더 커갈수록 배가 딱딱해지면서 꼬집기는 조금 힘드실 거예요. 그런데 이렇게 꼬집는 듯한 액션을 통해서 배를 따뜻하게 해주고 피부 속에 있는 콜라겐을 자극하고 그리고 내 피부의 재생 속도를 빠르게 해서 튼살이 잘 생기지 않게 도와줄 거예요. 배꼽 주변까지 충분히 핀칭해주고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등과 옆구리 뒷부분까지 꼬집꼬집하면서 충분히 마사지 해줄 거예요. 엄마들 마사지 하실 때 튼살 제일 잘 생기는 배꼽 아래 내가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봤을 때 잘 보이지 않는 그 팬티라인 시작하는 부분 거기 충분히 꼬집꼬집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마사지 해주셔야 돼요. 마사지가 다 끝났다면 크림이나 로션을 한 번 더 복부, 옆구리 전체적으로 발라주면서 조금 더 보습력이 좋게 해서 건조해서 간지럽거나 트지 않게 한 번 더 코팅해 줄 거예요.
지금은 디아나 선생님이 복부밖에 보여드리지 못해요. 그런데 사실은 아시죠? 어, 우리 새싹이 지금 움직였어요. <laughs> 아시죠, 엄마들? 가슴과 겨드랑이 옆면까지 원래는 충분히 다 마사지 해주셔야 되고 엉덩이랑 허벅지도 똑같이 꼬집는 액션으로 마사지 해주셔야 됩니다. 이제 아기에게 잠시 태담해주러 갈게요. 엄마가 마사지로 배를 따뜻하게 자극해줬기 때문에 우리 아기도 양수가 살랑살랑 흔들리면서 엄마가 마사지 해주는 거 알았을 거예요.
새싹이 건강하게 나오게 엄마도 열심히 노력할게. 우리 준비 잘해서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나자. 아가 많이 많이 사랑해.
아기에게 노래를 불러주거나 아니면 동화책을 읽어주셔도 좋아요. 잠시 눈 감기 전 명상을 이어갑니다. 한 손은 가슴, 한 손은 우리 아기 있는 공간에 올려놓고 마시는 숨에 아기 있는 공간과 내 가슴을 모두 부풀렸다. 내쉴 때 내 호흡과 우리 아기 호흡을 모두 부드럽게 비워봅니다. 이렇게 몇 번 호흡 이어가면서 내 몸에 충분히 산소를 채워준 다음 손을 무릎 위에 가볍게 내려놓거나 양손으로 우리 아기 있는 공간을 감싸 잠시 명상을 이어갈게요. 얼굴에 긴장이 있는 것 같다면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나만 알 수 있을 정도로 살짝만 입가를 위로 올려보세요. 조금만 이렇게 미소 지어도 내 얼굴에 있던 긴장감이 모두 풀리는 거 느껴지세요? 잠시 호흡에 집중하면서 오늘 하루를 살았던 내 자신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오늘 내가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 일이 있었다면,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사람, 아니면 내게 일어났던 감사할 만한 일들, 아니면 나에게 와준 우리 아기, 세 가지를 떠올려 봅니다. 그 세 가지 감사했던 일을 그대로 받고 있는 나 자신의 모습도 떠올려 보세요. 정말 내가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그 기쁘고 행복한 마음을 있는 그대로 느껴주고 감사한 일과 감사한 사람에게 마음속으로 정말로 고맙다고 이야기해줍니다. 깊은 호흡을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면서 몸이 조금씩 더 편안해지는 것을 느껴줍니다.
몇 번 더 호흡을 이어나가셔도 좋고 아니면 가지고 있는 일기장이나 감사 저널에 오늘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한번 적어보셔도 좋아요. 우리 아기에게 줄 육아 수첩을 가지고 있다면 그 수첩에 우리 아기에게 고마웠던 일을 오늘 적어주셔도 좋아요. 그리고 천천히 침대에 들어가 잠잘 준비를 할게요. 엄마들 아시죠? 왼쪽으로 돌아 누우시고 다리 사이에는 베개 꼭 끼고 편안하게 주무세요. 오늘 꿀잠 되세요. 다음에 또 요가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